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랜덤 박스 뜯어볼까요? 오, 여기 자르라고 가위 좋네요. 자, 쏟아져! 쏟아졌네요. 아주 패션뷰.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뭔가 쿠션 같은데? 응? 우와! Unbelievable. 와우, 요것도 있고요. 어딨어, 가위 여기 있네요. 오, 오, 그림? 이거 텐트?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와우, 텐트 클럽이요. 와우, 대박. 이거 텐트랑 마시멜로가 그림이 같이 있었어요. 이번엔 요거. 과연. 어? 이게 나온다고? 와, 과자 소리 나요. 맛있겠다. 이건 뜯은 거고요. 이제 마지막 남았네요. 아, 아깝습니다. 그래도 뜯어보겠어요. 보겠습니다. 따라라라 따라라라 짜잔! 오피츠! 와, 오피츠. 오피츠가 있네요. 자, 그러면 안녕.